오늘 임직을 받으시는 한 분 한 분 축하의 마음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는 지금까지 주님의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겨오셨고요. 오늘의 임직은 교회 리더십들 또 온 성도님들이 여러분의 그 섬김을 인정한 결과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임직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지금까지도 충성스럽게 섬겨오셨지만 지금부터 더 신실하게, 더 겸손하게 교회를 잘 세워달라고 하는 그런 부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내가 더 충성스럽게 섬기겠노라 다짐하는 마음으로 임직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오늘의 말씀을 받으시면 큰 유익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어떤 경우도 예외가 없을 때 우리는 그것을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법칙 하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추수의 법칙이에요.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무엇을 심든지 심은 그것이 추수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 말씀이 불신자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니죠. 이 말씀은 성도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자, 바울 사도가 성도들을 보니까 성도라 이름하는 자들이 뭘 심는가 하는 것을 보니까 두 가지 중 하나를 심더라는 것입니다. 한 부류의 사람들은 육체가 좋아하는 것을 심습니다. 육체를 위하여 뭔가를 심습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이 무엇을 거두게 될까요? 육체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죠. 심은 것을 거두니까요. 자, 그런데 그 육체의 열매를 보니까 다 썩어질 것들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것은 심지 않았어야 하는 것이고 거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보니까 성령이 기뻐하는 일들을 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무엇을 거두게 될까요? 성령께서 주시는 생명의 열매들, 성령의 열매들을 거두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열매를 거두기를 원하십니까?
육체의 열매를 거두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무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성령의 열매를 거두기를 원하죠. 자, 그런데 성경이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 이 육체를 심는 것을 언급하는 이유는 분명히 성도들 중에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들이 자기가 심는 것이 육체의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심을까요? 자신들이 심는 것의 열매가 썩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심을까요? 제가 볼 때 10중 8구 아마 자신들이 심는 것이 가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는 오늘 임직을 받으시면서 내가 앞으로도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열심히 섬기겠노라 다짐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자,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임직을 받지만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절대 거두어서는 안 될 썩어질 것을 심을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인지, 또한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이 어떤 것들인지 제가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사를 공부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초대교회사, 중세교회사, 종교개혁사, 이런 교회사를 제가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교회라고 하는 이 지상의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셨던 지역에 세워진 수많은 교회들의 역사에 관심을 가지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지역교회의 역사에 제가 관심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누가 교회를 어렵게 하던가요? 초신자가 교회를 어렵게 하던가요? 교회에서 아무런 직분이 없는 분들이 교회를 어렵게 하던가요? 주일날 예배만 참석하는 분들이 교회를 어렵게 하던가요? 아마 대부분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를 어렵게 하는 분들의 대부분은 교회를 사랑하는 분들이에요. 주인의식을 가진 분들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사심이 없는 분들입니다. 헌신된 분들이에요. 열심히 있는 분들입니다. 교회가 잘 되기를 마음으로 정말 바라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교회 안에서 중요한 직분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이런 직분자들이 교회를 어렵게 할까요? 그리고 교회를 어렵게 하려는 목적으로 교회를 어렵게 하는 것일까요? 교회 역사를 보면 대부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교회가 잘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런데 그 결과가 교회를 어렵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언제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날까요? 언제? 교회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의 그 삶의 열매가 왜 교회를 어렵게 하냐는 거죠. 많은 케이스들이 있겠습니다만은 대표적인 한 가지를 우리가 보게 되면, 내가 교회를 사심없이 사랑하기 때문에 본인이 교회를 위하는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잘 구분해 보십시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를 사심없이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이 옳다고 믿을 때입니다. 더 나아가 그것을 주장하기 시작할 때 그게 바로 육체를 심는 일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내 생각의 내용과 방향이 진짜로 교회를 위하여 옳은 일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왜 그것이 교회를 어렵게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내 생각의 내용만을 보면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내가 교회 주인이 아니에요. 교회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나는 종일 뿐이거든요. 자, 그래서 내 생각이 옳기 때문에 그것을 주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뭐냐 하면, 여러분의 생각이 교회를 위하여 옳고 그리고 정말 그 생각이 맞다면 주인이 일하도록 내어드리는 일입니다. 교회를 향한 내 생각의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 자체가 내가 아담의 죄를 답습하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이에요. 우리가 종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동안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비슷한 맥락에서 육체를 심는 또 다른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교회사를 연구하다 보면 어떤 부류의 성도들이 교회를 어렵게 하냐면 정의감에 불타시는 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교회사를 보면 이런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회는 말없는 민초들의 표시내지 않는 헌신으로 세워지지만 정의감에 불타는 열정은 반드시 교회를 무너뜨린다 하는 그러한 교훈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직분을 받아 무엇을 섬기게 되냐 하면 주님의 교회를 섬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섬기게 될 교회가 무엇인지 먼저 잘 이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교회란 곳이 어떤 곳입니까? 죄인들의 모임이에요. 주님은 여러분을 그 죄인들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재판관으로 세우신 적이 없으십니다. 죄인들의 연약함을 메꾸어 달라고 직분을 주시는 거예요. 뭔가가 조금 어그러지고 아닌 것 같으면 참지 못하는 분이 오늘 직분을 받으시는 분들 가운데 당연히 없으실 거라고 믿습니다만은, 하지만 여러분 안에 드러나지 않지만 그런 성향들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정의는 죄 없으신 오직 한 분, 유일하게 의로우신 예수님 한 분만 주장할 수 있으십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혀인 여인을 향해서 많은 인생들은 돌을 던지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정의를 주장할 수 있는 유일한 한 분 예수님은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정의를 주장하고 실현할 수 있는 온전한 판단과 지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공동체 안에 뭔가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여러분 안에 거룩한 정의감이 솟아오르려고 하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 일에, 주님의 교회에서 정의롭지 않은 그 일에 가장 열받으셔야 되는 분은 여러분이 아니에요. 이 교회 진짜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 아니십니까? 자, 그렇다면 그 주님이 처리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주인을 존중하는 우리의 본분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를 재판관으로 삼으신 적이 없으셔요. 여러분이 스스로 정의의 투사가 되는 순간에 여러분의 그 정의가 주님의 교회에 육체의 것을 심는 일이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성령의 것을 심는 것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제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거 꼭 했으면 좋겠다 라고 부탁하시는, 직접적으로 부탁하시는 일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많은 가르침 가운데서도 너희 꼭 이거 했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가 픽업할 수 있는 게 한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나는데요. 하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일이죠. 자, 밖에서 걸었던 먼지투성이의 발을 가지고 식사 자리에 앉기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제자 중에 누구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발은 우리 몸 가운데 가장 더러운 곳 아닙니까? 손을 씻어주는 것하고는 개념이 다른 것이죠. 자, 이때 예수님께서 대야의 물을 길러 가지고 오셔서 한 명 한 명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죠. 그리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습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인 거야. 여러분, 이게 성령의 일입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선생님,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때 예수님께서 강도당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한 사람이 강도를 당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사장도 레위인도 그냥 지나쳤죠. 자, 그런데 사마리아인은 자신의 위험과 손해를 무릅쓰고 그 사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물어보시죠. 자, 너희 생각에는 이 세 사람 가운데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도 이와 같이 해라. 자비를 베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것이 성령의 일인지 이 두 가지를 뭉뚱그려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위한 일은요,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은 성령이 하시는 일을 내가 하면 되는 겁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그 일을 내가 하면 여러분, 그게 성령을 심는 일이에요. 자, 여러분은 현재의 역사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성령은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일해 오고 계신가요? 여러분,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 역사를 이끌고 가지 않습니까? 성령은 지금까지 역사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 오셨으며 성령은 앞으로의 역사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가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왜 알아야 되냐 하면 교회는 그 성령의 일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그 교회를 통해 그 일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일꾼들이죠. 자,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왕권을 거부하고 자신들이 왕이 되고자 하면서 세상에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가 들어오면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모든 것이 다 망가졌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망가졌고 인간 상호 간의 관계가 망가졌습니다. 인간과 자연 간의 관계가 망가졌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망가졌습니다. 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자, 이게 바로 창세기 3장의 사건이죠. 자, 아담과 하와의 이 범죄 이후의 모든 인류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외가 아니에요. 모든 인류는 결핍된 환경 속에서 태어납니다. 깨어진 관계 속에서 살아가죠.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창세기 3장 그 이후 성경의 역사는 어떤 역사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 창세기 3장 이후에 여러분이 날마다 읽는 그 성경의 역사는 어떤 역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마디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창세기 3장 이후의 역사는, 그리고 지금까지 성령께서 이끌어 오시는, 앞으로 이끌어 가실 이 세계사의 역사의 요점은 뭐냐? 회복의 역사입니다. 회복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다 망가졌어요. 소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에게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모든 것이 망가진 그 역사를, 그리고 그 역사 속에서 결핍된 환경 가운데 태어나고 깨어진 관계 속에 태어나서, 태어나면서 삶 전체가 상처일 수밖에 없는 그 인생들을 회복하는 일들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그 일이 아닙니까? 망가진 세상과 망가진 인생들을 회복시킨 일이 아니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직면하는 상황들을 보면 자, 회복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아직 회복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회복된 부분들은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겠지만, 회복되지 않은 부분들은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불편하게 하겠죠. 힘들게 하겠죠. 여러분, 우리는 아직 회복되지 않은 부분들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일들이 우리를 부대끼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지상교회를 보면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은 이 지상교회의 어떤 부분들이 아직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만약 어떤 인생을 보면서, 다른 지체들을 보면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 인생의 삶 가운데 아직 완전하게 회복되지 않은 부분 때문일 것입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인간 스스로 아무리 결심해도 선하게 살 수 없는 절망스러운 그 무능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혀를 차셨습니까? 비난하셨습니까? 책망하셨습니까? 외면하셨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그 망가진 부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던지셨죠.
그리고 빌립보 2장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의 이 마음을 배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게 성령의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부족한 것을 보면서, 아직 어그러져 있는 것을 보면서 비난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의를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닫는 것이 아니에요. 외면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셨듯이 자신의 몸을 던져 그것을 말 없이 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이 이끌어 오신 역사의 흐름이에요. 성령이 이끌어 가시는 역사의 방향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셨고, 이제 여러분들이 살아내셔야 하는 삶이 바로 그 주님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곧 펼쳐질 장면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이제 임직 예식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불리워지고 여러분에게 직분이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이곳에서 진행될 그 장면과 잠시 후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그 장면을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여러분, 그날 우리는 천군 천사들과 수많은 신앙의 선후배들 앞에 그 주님의 보좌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이름이 불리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이름이 불리어졌을 때, 자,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전 삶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여러분의 행적을 다 기록하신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구름 같은 허다한 무리가 보좌 앞에 선 여러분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은 여러분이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심은 바로 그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육체를 심었다면 육체에 썩어질 것을 받게 될 것이고, 성령의 것을 심었으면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금면류관을 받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법칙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법칙이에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두리라. 저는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부목사로 10년을 섬겼고, LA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이제 다음 주일이면 딱 17년이 됩니다. 남가주 지역에서만 27년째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27년 제가 이 남가주에서 살면서 지금까지 베델교회에 대해서 좋지 않은 소문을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자, 늘 좋은 일만 있었을까요? 어려운 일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교회의 역사 동안 좋은 소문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보다 앞서 섬겼던 여러분의 선배님들이 정의를 앞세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주인의식은 가졌지만 주인 노릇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온전한 충성을 드렸기 때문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실 차례예요. 선배님이 걸어가신 그 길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걸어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두리라. 자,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영광스러운 섬김의 기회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꼭 남기셔서 충성스러운 일꾼들에게 주님이 약속하신 하늘의 금면류관을 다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람은 놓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과 그 섬김의 동기뿐만 아니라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그 섬김의 현장까지 우리 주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다 살펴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셔서 주님의 교회를 통하여 세워주시는 이 귀한 직분을 하나님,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오늘 받습니다. 직분을 받는 한 분 한 분 가정을 축복하시고 생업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그리고 섬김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심게 하시고 성령이 주시는 열매를 거두는 충성스러운 주의 백성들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